Shall we begin? Let's begin now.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금 멀리까지 왔습니다. 네, 여기는 여수시 삼산면 손죽리 광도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외나로도 항에서 배를 타고 40분가량 오면 만날 수 있는 곳인데요. 뭐 저희 경남권에서로 말하면 거의 뭐 욕지권 정도 되는 수준입니다. 근데 뭐 이곳은 오늘 제가 와보니까 경관이 너무 뛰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온 포인트 광도 검등여입니다. 여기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검등여입니다. 카카오 맵이나 네이버 맵에서 이 검등여를 치면 나올 정도로 뭐 규모가 상당한 여네요. 그리고 여기는 뭐 유명합니다. 유명하고 바로 앞에 보이는 광도 본섬과 한 100m 정도 떨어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곳은 사실 뭐 경남지방에서 볼 수 있는 섬들과 틀리게 외해고, 그리고 이렇게 여들이 산재를 해 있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뭐 어떤 곳에서는 1급 포인트라고 할 정도의 포인트들이 이렇게 산재해 있습니다. 뭐 바다 위에 여들이 볼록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너무 경관도 멋지고, 그리고 포인트가 너무 멋집니다. 예, 저기 보이는 곳은 저 뒤쪽에 보이는, 저 여 뒤쪽에 보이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거문도고요. 저 여를 넘어서 저쪽에 보이는 것이 삼부도입니다. 그리고 저기 뒤쪽에 보이는 것이 하선금지구역인 백도, 상백도, 하백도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근데 이곳은 너무 경관이 너무 아름답고 너무 좋습니다. 많은 낚시꾼들이 찾아주시기도 하고요. 자, 이곳 포인트는 아까도 말했듯이 한 10명 정도가 쓸 수 있는 포인트인데, 우리가 바다 타임이나 뭐 여러가지 바탐이나 이 인터넷을 봤을 때는 이쪽에는 포인트가 아니라고 나오는데, 이 전체적인 이 지형의 포인트들은 여밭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밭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수심은 9m에서 10m, 11m 정도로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는 여밭 형태의 지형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외 쪽으로 봤을 때 이쪽에는 돌돔, 여름철에 돌돔, 뱅에돔, 그리고 가을철에 감성돔을 위주로 낚시를 하게 되고요.
포인트들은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200평 이상 되는 아주 큰 야행이 가능한 아주 큰 바위들입니다. 그래서 각각 밑에마다 발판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야행할 때도 많고요. 그래서 이 밑에들마다 이 외쪽에는 9m, 10m, 11m, 간조시에는 8m까지 그렇게 들물에는 좌측으로 갑니다. 들물에는 좌측으로 하고 날물에는 우측으로 낚시를 이루어지고요. 본섬 쪽으로 봤을 때 이쪽 본섬 부위도 수심은 발앞 수심 5m 이후에 뭐 조금 한 10m만 벗어나도 7m, 8m, 9m 정도의 수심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검등여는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발판이 매우 좋아요. 그래서 야영 자리도 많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낚시하시는 데는 아, 이렇게 편한 자리가 있구나 할 정도의 그런 지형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낚시를 어떻게 뭐 해야 될지 같이 오신 분과 함께 열심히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부위에서는 날물일 때 물이 좌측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좌측으로 흐르고 들물일 때는 우측으로 흐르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들물일 때 우측으로 흐르고 들물일 때 우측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이 간 다음 요 안에서 여기서 오는 물과 만나서 여기가 합수되는 지점이 되는 것 같은데 포인트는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네요. 그래서 이 가운데 포인트 안에서 고기들이 몰려있는 뭐 이런 형상이 아닐까. 그래서 뭐 이 여들이 함께 이 여들 사이에 이 고기들이 많이 모이면 진짜 정말 좋은 조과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대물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